또 선교 보고 같이 해주십니다. 선교사님 앞으로 나오시면서 제가 성경 말씀 읽겠습니다. 어, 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함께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제는 최관신 선교사님 모시고 이제 하나님 말씀 듣고 선교 보고와 그리고 선교 기획 함께 듣겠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따뜻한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 말씀을 전하고 또 어, 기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사역 어, 미국에 온 지 한 삼 개월 됐는데 이제 내일 제가 어, 들어갑니다. 그래서 삼 개월 동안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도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부활, 어, 예수님 부활하시고 나서 어, 지금 셋째 주 됐는데 부활 이후에 우리가 이제 어떻게 어, 살아야 되는가에 대한 내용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살아생전에 여러 차례 어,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셨어요. 말씀하신 대로 어, 죽음에서 부활을 하셨죠. 그리고는 어, 혹시 잡힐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제일 먼저 하신 이야기가 어, 평강, peace be with you, 너에게 평강이 있으라 하셨어요. 그리고 사명을 새로 주십니다. 가라. 가서 나에게 일어났던 모든 일들에 대해서 본대로 증인이 되어라. 너희들이 보았던 그대로 나는 십자가에서 고난을 받았고 죽었고 어, 너희 죄를 대신해서 희생 제물이 되었다. 그러니까 이제 너희들은 죄가 씻겨졌고 또 세상 모든 사람들의 죄가 씻겨졌다는 사실을 세상에 가서 알려라. 그리고 내가 부활한 것처럼 영원히 죽지 않고 살 수 있게 되었다는 그 사실을 알려줘라. 너희들이 본 그대로 본대로 가서 나의 증인이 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는 언제 그 부활의 증인으로 어, 나설 것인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칠 절에 보면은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해서 모든 족속에게 전파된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어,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러라. 그러니까 무턱대고 가지 말라는 소리입니다. 부활한 내용을 가서 증언을 하는데, 본대로 하는데 그냥 가지 말고, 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늘 말씀에 보니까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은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냥 가는 게 아니에요. 너희가 권능을 받고 어디로 가냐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예루살렘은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공간이에요. 내가 살고 있는 내 이웃이고 내가 살고 있는 도시고 내 가족이고 내 부모고 내 형제들이에요. 유대는 뭡니까? 같은 종족이에요. 이웃 형제들입니다. 사마리아는 이방인이라고 그랬죠. 이방인들에게, 그리고는 세상 저 땅끝까지 가서 내한테 있었던 그 일을 증언하라. 그러니까 부활의 증인이 되려면은 먼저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시죠. 그러니까 그때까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셨던 것을 기다려라. 내가 떠나가야 너희에게 유익하리니. 무슨 소리냐면은 예수께서 떠나가셔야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보내요. 그것이 뭐냐면 성령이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무슨 일을 하냐면은 예수께서 하셨던 그 일을 위해서 아버지께서 돕는 자 누구예요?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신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일을 계속 하시도록 우리에게 일을 시키신 겁니다. 부활의 증인으로 나서려면은 아버지께서 약속하셨던 그 성령으로 뭐 권능을 받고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 저는 이제 내일 떠납니다. 그냥 떠나는 게 아니고 제가 가기 전에 꼭 우리 금문 성도들의 기도를 받고 갑니다.
그냥 제 힘으로 가는 것이 아니고 기도의 뒷심이 없이 가게 되면은 내 맘대로, 내 지식으로, 내 경험으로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기도를 받고 가면은 그 기도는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고 가서 하라는 것, 그걸 합니다. 자, 보내는 자들, 보내는 선교사들은 어떻게 준비를 하냐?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주를 섬긴다는 건, 서비스 한다는 것은 예배를 드린다는 거예요. 이 말을 할까 말까 매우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말씀을 드립니다. 예배당에 와서 예배 드렸으면 좋겠어요. 코로나 때문에 예배당에 안 와도 예배 드린다는 거 다 인정을 해요. 그런데 예배당에 와가지고 성도들하고 함께 뜨겁게 기도도 하고 금식도 하고 진정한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어요. 그러는 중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이에요. 성령님께서 시키시는 그 일을 하라는 겁니다. 어떤 일? 부활의 증인 역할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금식하고 기도하는 중에, 예배를 드리는 중에 성령께서 이르시는 대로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고 기도하고 보냅니다. 그들이 했던 일들은 우리가 잘 알아요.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느니라. 이게 보내는 선교사가 해야 할 일이에요. 그냥 보내는 거 아니에요. 선교비 몇 푼 줘가지고 보내는 게 아니에요. 안수해서 기도를 하고 아주 간절하게 그들이 사역지에서 혹은 전도지에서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예수님이 하셨던 그 일을 그대로 하라고, 네 맘대로 하지 말라고 안수해서 보내는 겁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보내는 그 선교사의 역할이 없이 그대로 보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베드로는 동료들에게, 예수를 어, 따르던 그 무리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예수님께서 죽고 다시 살아나신 일들에 대한 증인자, 증언자의 역할을 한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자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한 일들의 증인이시라고 담대하게 증언을 합니다. 성경에서 보듯이 베드로는 그거 하지 말라고 했는데 내가 니네들 말을 들으랴? 예수님이 시키신 일 난 할 거다. 결국은 죽죠. 자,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걸로 모든 일이 끝난 게 아니고 그 다음부터 정말로 이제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이 생긴 거죠. 예수님께서 부활 후에 제자들에게 명령을 하셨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예수님이 올라가셔야 그 성령을 보내신다고 그랬잖아요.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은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은 그대로 있으리라. 무슨 소리예요? 우리가 가서 이 good news, 예수님께서 나 대신 죽어서 내가 이제 죄가 없다는 그 소식을 전해주고 그들이 회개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 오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그들의 죄가 용서된다는 거예요. 그냥은 안 되니까 우리가 성령의 권능을 받고 가서 그 일을 하라는 거지. 그런데 안 가면은, 안 하면은 그들의 죄가 용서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 명령을 받은 제자들은 또 그 제자의 제자라고 자처하는 우리들이 어떻게 부활의 증인으로 살 것인가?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하고 돌아가셨어요. 예수님의 임무를 다 마치신 거예요. 그리고 오신 곳으로 돌아가셨죠. 그리고 우리에게 이제 대신 그 일을 좀 해주라, 그 일을 해라 하고 보낸 겁니다. 예수님 대신 일을 하니까 우리는 뭐예요? 심부름꾼이에요. 심부름꾼은 지 맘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심부름 시키신 분이 지시하는 대로 해야 그게 좋은 심부름꾼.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이 되고 하늘나라 복음을 증거하라는 명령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것이 뭐예요? 천국이 가까이 왔다 복음을 듣고 하나님께로 나오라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하늘의 소식을, 하늘의 메시지를 전하라는 거예요. 하늘나라. 우리는 뭐예요? 그 메시지를 전하는 대사들, ambassador. 하늘의 대사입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었고, 그러니까 우리는 더 이상 이제 죄인이 아니다. 예수님 덕분에 우리는 이제 용서받은 죄인이 됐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시던 일, 그 일 대신 해도 된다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는 그 일을 대신하게 되면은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수도 있고, 그 제자들처럼 여러 가지 형태로 순교를 당할 수도 있어요. 복음을 전하려고 가족에게 쫓아갔을 때 가족들한테는 또라이라는 소리를 들을 수도 있고, 내가 하는 행동이 예수님과 전혀 상관없이 말씀만 전해서는 안 돼요. 내가 죽어야 돼요. 험한 곳으로 다니다가 질병과 위험에 처할 수도 있고, 처할 수도 있고, 또 가족들에게 외면당할 수도 있어요.
어떻게 그 일이 쉽겠어요? 부활의 증인이 된다는 것이 말처럼 쉽지 않아요. 어떻게 그런 일들이 항상 즐겁고 영광스럽고 세상 사람들한테 존경만 받고 칭찬만 들을 수 있겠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기도하며 하나님 명령에 따라서 부활하신 예수를 증거하고 하늘나라의 복음을 전하고자 하니 주여, 나를 지켜주시옵소서. 내가 용기를 잃지 않고 그 일 계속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또 흐트러지지 않게 해달라고 뒤에서 누군가가 기도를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뒷심이 없이 가려면은 지쳐요. 지쳐서 쓰러지고 맙니다. 주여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병을 고치고 죽어가는 자들을 살리고 죽어가는 자들이 이제는 남들에 의해서 죽는 게 아니고 스스로 죽어요. 후파에 가니까 스스로 자기 목숨을 끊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들을 찾아가는 거예요. 이 세상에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그들을 찾아가서 죽지 말라고. 예수님이 당신 사랑하고 있다고. 배고픈 자를 먹이라는 거예요. 한편에서는 배가 불러서 죽고 한편에서는 배고파 죽는 것이 지금 이 세상이라고. 영적으로 굶어 죽어가요, 사람들이. 감옥에 갇힌 자를 찾아보라고 그랬어요. 세상에서 소외되고 우울증과 두려움에 빠져가지고 영적인 감옥 속에서 덜덜 떨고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냐고. 우리 주변에도 많아요. 어찌 보면 내 형제들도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들 찾아가서 위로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그 사랑을 전하자 그거예요. 그들 스스로는 지발로 못 나와요. 그런 영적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들은 제 발로 나오들 못합니다. 어떻게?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을 찾아갔던 것처럼 우리가 찾아가고 문을 두드리고 가서 예수의 사랑으로 가서 전하는 거예요. 같이 있어주는 거예요. 예수님이 당신을 사랑한다. 당신이 지금까지 있었던 두려움, 당신이 지었던 그런 죄, 예수님이 죽어서 다 용서했어. 그러니까 이제 두려움에 빠지지 마라. 예수님이 부활하셨어. 그러니까 당신도 영원히 살 수 있어. 그 이야기를 스스로 이 사람들이 안 온다니까. 교회에 안 오고 형제들 중에서도 그렇게 두렵고 온 사람들은 누구한테 가가지고 나 좀 구해달라고 못 온다니까요. 안 해요. 내가 찾아가야 돼요.
이러한 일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소서 하며 기도하면서 그 일을 예수님께서 부활 이후에 우리한테 시킨 거예요. 우리는 기꺼이 그 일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부활 이후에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그러려면 내가 먼저 어떻게 평강을, 내가 평강을 해야 돼. 그래야 누군가에 가서 평강을 빌 수가 있고, 내가 용서받은 죄인이라는 것을 알아야 돼. 그래야 예수의 이름으로 가서 그걸 용서할 수가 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삼 절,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해질 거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성령을 부어주신 이유는 죄 사함의 권세를 주신 겁니다. 당시의 부활의 예수를 증거하고 하늘의 복음을 증거한다는 것은 죄를 용서해주는 사역을 의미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팔 절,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런데 만일 예수님의 희생을 믿지 않고 거절한다면 죄가 그대로 남아있다고 선포하는 거예요. 이십일 절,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나의 죄가 용서받게 될 수 있었던 것은 그분이 죽음이에요. 부활이에요. 그리고 그분이, 부활하신 그분이 우리를 세상에 보내셔서 예수님이 하셨던 그 일을 대신하라고 보내는 거예요. 우리는 심부름꾼의 역할을 해야 돼요. 뺑돌대지 말고. 죽기 전에. 예수님이 시키실 때 돈 없다고, 언어가 안 된다고, 건강하지 않다고 안 시키겠어요? 약한 자를 들어서 얼마든지 강하게 하는 거예요. 돈 많고 강한 사람은 상대방 설득 못 시킵니다. 정말로 힘도 없고 돈도 없고 무식한 사람이 가서 그들을 위로할 수가 있어요. 눈을 크게 뜨고 내 이웃과 형제, 누가 영적 감옥에 갇혀 있는지, 누가 두려움에 떨고 있는지 눈 크게 뜨고 살펴보잔 말이에요. 내가 누구에게 다가가서 부활의 사실과 그의 죽음과 부활로 죄가 용서받게 되었고 영생을 얻게 되었는가 하는 내용을 가서 전할지 찾아보자는 거예요.
요즘 뭐 안 가면 인터넷으로 찾으면 그런 사람도 엄청 많을 거예요. 샌프란시스코 시내에도 보니까 버스 정류장 옆에다가 천막 치고 살더라고요. 샌프란시스코는 지금 위험에 빠져 있대요. 기업들이 다 떠날 정도로 시내가 위험에 빠져 있다고 합니다. 이제 그 사람들 찾아가서 이제 살아야 된다고, 나하고 함께 살자고. 이 명령이 오늘 여러분들의 가슴속에 자리 잡아서 매일의 일상을 변화시켜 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도 하지 못하는 일을 주님께서 말씀 전하라 하셔서 전합니다. 용기를 주시고 담대하게 가서 전할 수 있게 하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부활의 증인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